그 컴퓨터에 오피스가 깔려 있다면 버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액세스 이천십, 이천십삼, 이천십육 무엇이든 좋아요. 자, 여러분의 액세스를 이와 같은 화면이 떠요. 그러면 자, 우리는 맨 처음부터 할 거니까 새 데스크탑 데이터베이스. 그러면 처음부터 이름을 입력하라고 해요. 이 데이터베이스라는 거는 여러분의 집이라고 생각해요. 네. 여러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생활 도구가 만들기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때요? 공이일공 데이터베이스 만들어지죠? 자, 그러면 일단 액세스를 정말 어, 거부감 생기게 테이블이란 말이 딱 하, 나와요. 그럼 헉 이래요. 이 테이블이 뭐지? 네, 여러분. 이 테이블은 사각형이에요. 사각형? 네, 행과 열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해요. 행과 열? 행열하니까 자, 잘 보세요. 테이블 일이라고 써있죠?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눌러요. 이렇게. 그러면 바로가기 메뉴에서 밑에서 두 번째 뭐라고 써있어요? 디자인 보기. 보이죠? 눌러보세요. 디자인 보기. 이렇게 누르면 테이블 이름을 입력하세요. 나오죠? 바로 이 테이블 이름에 등록이라고 쓰겠습니다. 등록. 자, 등록. 오, 소리가 나죠? 등록. 엔터 꽝. 그러면 등록 테이블 어서 입력해. 이렇게 떠요. 자, 그럼 이제 제가 설명드릴게요. 저는 여기다 이제 해볼게요. 먼저 그 각각의 고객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등록번호라는 걸 하나 넣어두겠습니다. 등록번호. 어, 써요. 등록번호. 이렇게. 그리고 내려와요. 어, 궁금해도 참으세요. 등록번호. 그 다음에 곧바로 밑에다 쓸게요. 보호자명. 또 아래로 방향키 눌러서 내려가세요. 보호자명. 전화번호. 내려가세요. 그 다음에 주소. 그 다음에 이제 반려동물 이름. 그 다음에 어, 반려동물이 고양이냐 강아지냐 뭐 종류. 그 다음에 세부 품종. 그 다음에 뭡니까? 세부 종이라고 쓸게요. 그냥 줄여서. 그 다음 또 필드를 만들었다면 그 필드 안에 들어가는 데이터들이 문자냐? 문자는 짧은 텍스트. 여러분 이렇게 눌러보세요. 등록번호도 일련 번호로 되어 있죠. 아래로 화살표 누르면은 데이터 형식이 나와요. 그래서 등록번호는 짧은 텍스트로 하겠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 다음에 보호자명, 전화번호, 주소, 이름, 종류, 세부종, 성별 다 짧은 텍스트로 하고 생년월일은 날짜, 시간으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됐어요? 네. 날짜, 시간인데 날짜, 시간, 자, 여기까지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 여기 닫기 X 단추 저장할까요? 예. 이러면 테이블이 만들어진 거예요. 하나가. 되게 간단하죠. 여러분 여기 메뉴에 파일, 참고로 액세스의 메뉴는 되게 간단해요. 파일, 이거 홈, 만들기. 무조건 뭐를 만들 필요가 있으면 만들기 메뉴 누르면 다 답이 있어요. 외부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도구. 어, 메뉴가 이거밖에 없어요. 그렇다니까요. 이 메뉴가 되게 간단해요. 그렇지만 기능은 절대 간단하지 않아요. 무궁무진한 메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요, 어, 그 만들기 눌러보면 여러분 방금 전에 이게 뭐였다고요? 테이블. 우리 테이블 만들 거예요? 그럼 테이블 그룹에 보면은 테이블 디자인 눌러보세요. 테이블 디자인. 어때요? 어, 또 하나 만들어졌네? 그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 여기 진료 테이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자, 이거 며칠 날 병원에 왔습니다. 이거니까 날짜죠? 날짜, 시간. 체중은 네, 숫자죠? 몇 킬로. 이거 숫자로 바꿔요. 자, 여러분 숫자고요. 질병명 문자죠? 뭐 감기, 뭐 소화불량 다 문자죠? 진료 처치 내용은 문자인데 의사 선생님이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진료를 했습니다라는 걸 쓰는 거니까 내용이 길어질 수 있겠죠? 긴 텍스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료비는 돈이죠? 네, 돈은 통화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네, X를 눌러서 닫아볼까요? 닫기. 어, 저장할까요? 네. 그럼 테이블 이름을 뭐라고 써요? 진료, 엔터 꽝. 자, 기본키라는 말이 나오죠? 어, 기본키라는 말을 제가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이 데이터에서 봤던 게 그런 역할인가 보죠? 그럼 여기도 등록번호를 기본키로 잡나요? 아니요. 저는 여기서 만들지 않겠습니다. 아니요. 이렇게요.
그럼 기본키 있는 거 있었나요? 여러분 여기 자, 테이블 두 개 됐죠? 든든하죠? 우리 벌써 테이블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돼요. 자, 그럼 여기 등록 테이블 보여요? 오른쪽 눌러서 디자인 보기 눌러보실래요? 응? 아까 거 그대로 뜨네? 그럼요. 자, 등록번호 옆에 이 노란색 황금 열쇠 보여요? 네. 딴 애들은 열쇠가 있어요, 없어요? 없네. 무슨 말이냐면 등록 테이블의 등록번호 보이죠? 얘가 기본 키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우리 동물병원에 새로운 씨 공공일이면 어떤 고객이 어떤 고객인지 구분할 수 없겠죠? 그래서 씨 공공일 코드를 한번 다른 사람이 갖고 있다면 그 다음 사람은 절대로 똑같은 번호를 갖지 못하게 하겠다. 이게 기본키예요. 이해돼요? 네, 이게 등록번호. 됐죠? 자, 그럼 얘가 기본키예요. 그러면 강사님 질문 있습니다. 진료 테이블에서는 왜 얘를 기본키로 하면 안 됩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 그 씨 공공일, 씨 공공일 이, 이 친구가, 이 번호로 등록된 친구가 아파서 병원에 왔어요. 어, 내원해서 진료를 받았어요. 근데 그 친구는 한 번만 진료를 받나요? 아니죠. 그건 뭡니까? 그 다음날 또 와서 진료 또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등록번호는 이때는 중복이 되면은 똑같은, 그러니까 진료 데이터에 진료 데이터가 하루만 기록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계속 누락시키는 거예요. 데이터가 계속 쭉 누적되는 거예요. 그러면 씨 공공일 번 그 동물 친구는 오늘도 병원에 와서 진료를 받을 수 있고 또 한 달 후에 와서 또 진료받을 수 있죠. 그런데 만약에 같은 번호가 있다는 이유로 진료에서 등록이 안 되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때는 그 친구가 한 달 전에도 왔었는데 아, 오늘 또 왔네. 이, 이렇게 간단한가요? 다시 한번 따닥 누르면 등록된 거 그대로 나와요. 확인되죠? 자, 그 다음에 진료 테이블 보이죠? 얘도 따닥 이렇게 누르면은 등록번호 나오죠? 어, 방금 전에 뭐 이 다시 공공일이다. 이 다시 공공일 일 킬로그램다. 이렇게 쓰면 돼요. 이 점 일. 그런데 이 점 일을 쓰니까 이로 바뀌죠. 자, 잘 보세요. 이건 이제 데이터 입력과 관련한 서식의 문제인데요. 얘도 서식이 있습니까? 있어요. 자, 진료 테이블에서 이 항목에 대한 모든 속성은 오른쪽 눌러서 디자인 보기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자, 체중 보이세요? 클릭. 체중은 숫자죠. 자, 여러분, 그래서 이 해당 필드를 클릭하면 필드 속성이라는 게 뜹니다. 그럼 여러분 필드 크기에 뭘로 되어 있어요? 정수롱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를 실수로 바꿔줘요. 실수 싱글 이렇게. 싱글과 더블은 이제 소수점의 정밀도의 차이예요. 어, 요렇게. 어, 소수 자릿수는 자동으로 나와 있는데 뭐 소수 첫째 자리까지만 하겠다. 이렇게. 됐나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형식이라는 거 보이죠? 형식에 보면 뭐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게 나오는데 어, 여러분이 여기다가 나는 뒤에 킬로그램이란 말이 표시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요. 샵, 네, 샵이 바로 숫자예요. 그래서 샵, 뭐 샵, 샵, 제로 점, 샵. 그 다음에 킬로그램 이렇게 여러분이 킬로그램 이렇게 써주면 돼요. 이때 샵은 엑셀을 배우신 분들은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엑셀과 함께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썼어요. 자, 쓰고 잘 보세요. 이제 어, 요렇게 완성을 하고 진료 테이블에 대해서 닫기를 하겠습니다. 예, 저장했어요. 그리고 진료 테이블에 열기 들어가면 어때요? 어, 킬로그램이 표시가 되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액세스와 엑셀은 연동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외부 데이터라는 거 보이죠? 외부 데이터는 말 그대로 액세스가 아닌 엑셀이라든가 뭐 또 기타 다른 데이터베이스, 뭐, 뭐 오라클, 뭐 마이에스큐엘 이런 그런 곳에서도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보세요. 되게 강력해요. 엑셀 보이죠, 여러분? 자, 가져오기 및 연결 보이십니까? 가져온다는 거는 엑셀로부터 데이터를 액세스로 읽어오겠다. 내보낸다는 거는요, 액세스로 만든 내용을 엑셀로 내보내겠다. 또는 텍스트 파일로 내보내겠다. 또는 피디에프 문서로 내보내겠다. 되게 강력해요. 예, 필요하신 분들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엑셀에서 가져와 볼게요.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엑셀 보이죠? 자, 엑셀 눌렀어요. 그랬더니 어떤 파일을 가져올 건데 말해봐. 이게 나오죠. 자, 저 엑셀 자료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요거를 닫고 창 닫기 저장 누르고, 자, 보세요. 찾아보기 눌러서 엑셀 자료 이렇게 파일이 있어야 돼요. 열기.
자, 여러분도 엑셀에서 한번 만들어 보셔도 돼요. 그리고 자, 잘 보세요. 여기에서 물어봅니다. 이 엑셀 자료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새로 테이블을 만들 거니? 아니죠. 우리 어떨, 어떻게 할 거죠? 엑셀 자료에 있는 등록 데이터를 등록 테이블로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어, 다음 테이블에 레코드 복사본을 추가하겠다. 요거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느 테이블? 이거 누르면 등록과 진료가 나오죠. 등록 테이블에 됐죠? 확인. 그러면은 등록 테이블에 있는 내용을 벌써 가져와요. 자, 등록 데이터 워크시트에 있는 데이터 이 내용 전부 다 가져올 건가요? 나오죠? 어, 맞아요. 그죠? 다음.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여러분 첫 행에 이거 나왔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등록번호, 보호자명 이런 거 보이죠? 자, 요거 필드 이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다시 누르겠습니다. 테이블로 가져오기 등록 테이블 맞지요? 마침. 자, 그 다음에 에프 십 필드가 대상 테이블 등록이 없습니다. 라는 거 나오죠? 자, 왜 이런지 확인을 해볼게요. 이게 필드 이름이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 취소 이런 게 문제죠. 자, 등록 테이블 보면은 여기까지 요만큼이에요. 성별, 생년월일까지만. 제가 엑셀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을 열어보면은 엑셀 자료 열어보겠습니다. 자, 아니요 누르고 엑셀 자료를 열어보면은 자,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등록번호, 보호자명, 전화번호, 주소, 이름, 종류, 세부종, 성별, 생년월일. 그리고 이 옆에 이제 이런 애들이 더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런 애들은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삭제. 자, 됐어요. 그래서 우선 요렇게 생년월일 완성됐고, 자, 요거 날짜까지 다 등록되어 있습니다. 진료 데이터도 한번 볼게요. 등록번호, 내원일자, 체중, 질병명, 진료처치, 진료비. 더 이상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했어요. 그러면 다시 가져와 볼게요. 자, 여기도 생년월일까지만 지금 보시면 성별, 생년월일 여기까지만 데이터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전혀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 닫고 다시 한번요. 자, 어떻게요? 외부 데이터에서 엑셀 가져오겠다. 찾아보기. 어떤 거? 엑셀 자료.
테이블 어딥니까? 등록 테이블로 확인. 자, 그럼 등록 데이터 나오죠? 자, 다음. 그랬더니 어때요? 등록번호 이거는 열 머리글 데이터가 아니라 필드 이름이란 얘기예요. 다음. 등록 테이블로 가져오기 등록 맞아요? 마침. 자, 끝났습니다. 닫기. 자, 갖고 왔어요. 어, 정말요? 네. 자, 등록 테이블 열어보겠습니다. 따단. 어때요? 와, 들어왔네. 여기 진료 테이블 보이죠? 여기에 엑셀 데이터를 가져와 보도록 하죠. 어떻게 한다고요? 외부 데이터에서 가져오기 엑셀, 그 다음에 찾아보기 엑셀 자료, 그 다음에 기존의 테이블로 가져올, 가져올 거예요. 다음 테이블에 레코드 복사본 추가, 진료, 확인. 어때요? 와, 들어왔네. 진료 데이터죠? 근데 등록이 아니라 요거 여러분 워크시트 진료 데이터 들어왔네요. 다음 첫 번째 줄은 데이터가 아니라 필드 이름. 다음 테이블은 진료 테이블 맞죠? 마침. 어때요? 참 간단하죠? 닫기. 진료 테이블을 열어보니까 어떻습니까? 와, 다 들어. 얘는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어, 이게 있어요. 그 두 개 테이블을 먼저 자, 동, 어, 등록 테이블 그리고 진료 요 두 개 테이블 보이죠? 자, 요것을 여러분이 쿼리나 폼, 보고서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관련성이 있어야 되는데 데이터베이스 도구에 가보시면은 관계라는 애가 있어요. 관계 보이죠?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예, 관계를 누르면은 어, 등록 테이블과 따닥 진료 테이블 따닥 닫기. 이 두 테이블 간의 관계를 여러분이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이 테이블을 이렇게 필요하다면 이렇게 붙잡고 늘려도 돼요. 필드가 많은, 되게 많은 경우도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 등록 테이블과 진료 테이블의 관계를 여러분이 만들고 싶어요. 두 개를 바늘과 실처럼 연결하고 싶다 이거예요. 그걸 어떻게 연결해요? 우리에게는 등록 테이블의 등록번호와 진료 테이블의 등록번호 보이죠? 네, 요거를 연결해보자 이거예요. 어떻게 연결해요? 이렇게요. 어, 한 고객은, 즉 한 사람이 예, 이제 고양이를 한 마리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등록을 했습니다. 그럼 그 고양이가 우리 병원에 한 번만 진료를 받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진료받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럴 경우 그 고객의 등록번호가 여기하고 똑같은 등록번호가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동물이 몇 번 진료받았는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등록번호를 끌어다가 이렇게 끌어보세요. 끌어다가 진료 테이블의 등록번호 위에다가 올려 놓으세요. 우와, 이렇게 뜨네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일 대 다의 관계라고 표시되는 거 보여요? 네, 일 대 다의 관계 보이죠? 자, 여기서 만들기 눌러볼게요. 어때요? 만들어져요? 네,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신기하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이게 바로 관계예요. 요렇게, 요렇게. 자, 그리고 없애볼까요? 자, 클릭하고 delete. 네, 이러면 관계를 끝난 거고. 이해됩니까? 등록번호를 끌어다가 등록번호 여기다 올려놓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여러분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 보이십니까? 체크해보세요. 그 다음에 관련 필드 모두 업데이트 체크 됐어요? 네. 자, 참조 무결성 유지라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이 맨 처음에 동물병원에 방문하면 우선 고객 등록을 한다 그랬죠? 그러면 등록번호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등록번호가 없는 동물 친구가 진료받을 수 있나요? 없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참조 무결성이라고 불러요. 즉, 내가 찾는 등록번호는 반드시 진료 테이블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만들기 어때요? 좀 더 강력한 일 대 다의 관계. 즉, 한 명의 고객은 여러 번 진료받을 수 있습니다. 이 뜻이에요. 어려운가요? 에, 이게 쉬운 개념은 아니에요. 닫기. 네, 저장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러한 관계가 따라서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만들어서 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어, 개체가 되는데요. 자, 쿼리 디자인 눌러보겠습니다.
쿼리 디자인 이렇게 누르면은 어, 이렇게 떠요. 그럼 어떤 테이블로 쿼리를 만들 건가요? 이거예요. 한 개 테이블을 통해 쿼리를 만들 수도 있고요. 두 개 테이블을 서로 예, 그 요약해서 쿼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등록 테이블, 진료 테이블 두 개 다. 자, 두 개 다 열었어요. 닫기. 그럼 보세요. 어때요? 와, 관계 설정한 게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 여러분 이렇게 끌어다가 여러분 나는 어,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십삼일 사이에 내원한 어, 각각의 그 데이터들을 보고 싶다. 네, 다른 진료 일자는 필요 없어요. 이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의 데이터만 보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러분 여기 내원 일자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엑셀로 따지면 필터링 작업이에요. 이렇게 쓰면 돼요. 어, 이천십구 년이죠? 자, 요거 닫고 내원 일자를 쓸 때는 여기 조건이라는 게 보여요, 여러분? 네, 조건에다 쓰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쓰냐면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부터, 그죠? 이 날짜에서 이천십구 년 엑셀보다 더 간단해요. between이라는 연산자가 있어요. between A and B 기억나요? 영어 숙어? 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A에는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 그 다음에 B에는요. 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일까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정말요? 네, 제가 써볼게요. between 조건에다 쓰는 거예요. 여러분이 보호자 이름의 조건을 쓰고 싶으면 여기다가, 이름의 조건을 쓰고 싶으면 여기다가. 됐죠? 자, 그러면 제가 쓸게요. 내원 일자 중에 조건 뭡니까? between, between A and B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부터 and 뭐라고요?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삼일 엔터 꽝. 됐어요? 자, 그럼 느낌표 무조건 쿼리를 실행할 땐 느낌표예요. 어떻습니까? 어, 십일일부터 십삼일간의 내원 일자가 요 날짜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거예요.
자, 이 조건을 만족하고 그리고 뭐라고요? 예, 종류가 뭐? 고양이. 예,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십삼일 진료 중에 고양이 진료 기록만 조회하고 싶다. 고양이 엔터꽝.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나란히 쓰면은 이 조건을 만족하고 내원일자가 이 날짜를 만족하고 그리고 종류가 고양이인 걸 만족해라. 이런 얘기예요. 느낌표 어때요? 아, 고양이 진료 기록만 나. 이게 바로 쿼리예요. 이해되죠? 어, 그러면 이 쿼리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쿼리를 하나 만들어 놓잖아요. 저장할게요. 자, 저장할게, 저장하겠습니까? 네. 자, 이름을 뭐라고 써요? 네, 이렇게요. 이월 십일일, 이월 십일일부터 십삼일 고양이 진료 기록, 진료 조회. 이렇게 쓰는 거예요. 확인? 이렇게. 그럼 여러분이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고양이 진료 기록이 필요, 필요하다. 만들기에서 한 번 더 쿼리 디자인. 자, 들어왔어요. 자, 그 다음에 두 개 테이블 또 열어보죠. 등록 테이블 따닥, 진료 테이블 따닥, 닫기. 자, 어때요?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나왔어요. 그러면 자, 등록번호 보이죠? 보호자 이름 따닥. 됐죠? 그 다음에 그 동물 이름 따닥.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에 그게 바로 뭐냐면 요약 쿼리예요. 여러분 여기 엑셀만 이런 시그마가 있는 게 아닙니다. 요약 이렇게. 자, 그럼 묶어요. 묶고 자, 똑같은 거 끼리끼리 묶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진료비는 합계를 내볼게요. 이렇게 됐나요? 자, 느낌표 눌러보겠습니다. 어때요? 고손지 씨의 옹심이 삼만 원, 뽀삐 육십삼만 오천 원. 그러니까 뽀 원. 그러니까 뽀삐한테 돈이 많이 들었네요. 그동안 이 병원에 육십삼만 오천 원. 박만희 씨의 순돌이가 십오만 오천 원. 박재란 씨 미우 이십팔만 원. 확인되죠? 이런 식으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 최교익 같은 경우에는 그 뿌요라는 애하고 삼식이라는 애하고 이렇게 어때요? 어, 이 사람은 한 사람이 두 마리를 키우는 거예요.
그런 경우 있겠죠. 그럴 경우 각각의 진료비 요약. 그 다음에 황보름 씨도 삼식이라는 또 다른 이개와 이개는 다르겠죠. 예, 개를 키우는데 얘도 오십이만 팔천 원 합계가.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보호자명별로, 이름별로, 그러니까 동물 이름별로 이렇게 묶어서 그 병원의 진료비 합산도 요약해서 여러분이 조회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요약 쿼리예요. 좀 이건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것도 저장을 해볼까요? 자, 닫기 누르면 네. 자, 저장 이름 뭐라고 쓸까요? 진료비 합산 조회. 이렇게. 확인됩니까? 이게 바로 쿼리 작업이에요.